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구십삼 장, 찬송가 구십삼 장으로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입니다. 찬송가 구십삼 장 같이 찬송합니다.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생명 되시니 구주 예수 떠나가면 죄중에 빠지리. 눈물이 앞을 가리고 내 맘에 근심 쌓일 때 위로하고 힘주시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친구 되시니 그 은혜를 간구하면 풍성히 받으리. 햇빛과 비를 주시니 추수할 곡식 많도다. 귀한 열매 주시느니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기쁨 되시니 그 명령을 준행하여 늘 충성하겠네. 주야로 보호하시며 바른 길 가게 하시니 의지하고 따라가리 주 예수. 예수는 나의 힘이요 내 소망 되시니 이 세상을 떠나갈 때 곧 영생 얻으리. 한없는 복을 주시고 영원한 기쁨 주시니 나의 생명 나의 기쁨 주 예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 이서입니다. 요한 이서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 이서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같이 봉독합니다. 너의 자녀들 중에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는 이는 새 계명같이 내게 쓰는 것이 <clears throat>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미혹하는 자가 세상에 많이 나왔나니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심을 부인하는 자라. 이런 자가 미혹하는 자요 적그리스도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아멘. 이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생명을 주시고 연장시켜 주시고 살아갈 수 있는 힘도 주시고 또 살아갈 수 있는 능력도 더해 주셨습니다. 바라기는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생명 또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능력과 시간들을 살아가는데 오늘도 성령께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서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그리스도의 향기를 강하게 끼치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우리 안에 평강이 있고 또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권면과 위로가 있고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행하게 하시는 아름다운 사랑의 동기가 더 풍성하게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요한 이서 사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읽었습니다. 어, 계속해서 사랑에 대한 이야기, 또 이단을 피해야 될 것에 대한 이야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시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또 우리 주님의 상 주심에 참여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께 요한 이서, 요한 일서도 그렇습니다만은 요한 이서도 사도 요한이 기록한 것이다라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여러분, 사도 요한이 어떤 사람이었는가라는 것을 복음서를 통해서 보면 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일들이 좀 있습니다. 사도 요한이 이렇게 근본적으로 어떤 사람이었는데 이렇게 어떻게 변화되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사도 요한은요, 굉장히 충동적인 그런 마음이 없잖아 있었던 것 같아요. 충동적인 마음이 없잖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뭔가 야망이 좀 큰 사람이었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예수님과 함께 어, 이렇게 사도, 이렇게 사도들과 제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예루살렘을, 갈릴리 지역에서 예루살렘 지역으로 올라갈 때에 예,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동네 사람들, 당시에 어, 유대인들, 어, 사마리아 사람들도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죠. 유대에서 포함된 어떤 이스라엘 사람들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었던 굉장히 중요한 덕목 가운데 하나가 뭐가 있느냐 하면 손 대접하는 것을 잘하는 거예요. 손님들이 오는 것을 잘 받아들이고 손님 대접하는 것을 잘하는 것. 여러분께 아브라함 때부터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대대로 가지고 있는 아름다운 전통 가운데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과 제자들의 일행이 이렇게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서 이렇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그 과정이었는데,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는 그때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사마리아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한 사람도 예수님과 제자들의 일행을 맞아주지 않는 거예요. 어, 잘 대해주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손대접을 전혀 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아, 왜냐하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사람들이다라는 어떤 그런 선이해를 갖게 되니까, 아, 유대 사람들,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사람들은 사마리아 지역의 사람들이 별로 호감을 안 갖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북 이스라엘로 갈라지고, 그리고 어, 사마리아 지역은 또 앗수르에서 정복을 당하면서 어, 이렇게 유대 사람들에게 좀 이렇게 좋지 않은 이야기, 혼혈 정책에 의해서 희생이 된 사람들이기 때문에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좋아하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들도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에 대해서는 좋지 않은 마음들을 갖고, 그러다 보니까 유대 사람들은 사마리아 사람들을 환영하지 않고 사마리아 사람들은 유대 사람들을 환영하지 않는 그런 어떤 문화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런데 사마리아 지역에 들어갔는데 아무도 예수님과 자기들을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으니까 이렇게 요한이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하늘에서 불을 내려서 이 불을, 이 동네를 다 태워버릴까요? 그렇게 예수님께 이야기하는 겁니다. 물론 하늘에서 불을 내려가지고 사마리아 지역에 있는 그 동네를 다 태울 수 있는 그런 권능이 요한이, 요한과 야고보가 가지고 있었던 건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 속에는 확 불질러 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였거든요. 왜 그렇습니까? 아, 우리를 영접 안 하다니, 우리가 누군데 우리를 영접 안 하다니, 이런 하면서 충동적이고 아주 어, 이렇게 좋지 않은, 이렇게 굉장히 불같이 화를 내는, 나한테 좋지 않게 대해주니까 나는 너희를 더 그냥 심하게 대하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것이 이렇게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예수님 이전, 예수님을 만나기 이전에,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도 온전히 변화되지 않았던 그런 어떤 마음 속에는 그런 보복 심리, 그리고 또 어 뭔가 더 어 이렇게 사람들에 대해서 악하게 반격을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겁니다. 어, 요한은 또 굉장히 야망이, 야심이 큰 사람이었어요. 어, 여러분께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요한과 야고보가 예수님을 찾아왔지요. 어, 이렇게 다른 제자들 살짝 제껴놓고 이렇게 요한과 야고보가 어머니와 함께 예수님께 와가지고, 어, 지지난주에도 그런 말씀을 잠깐 드렸었습니다만은, 어, 이렇게 그 찾아와가지고 인사청탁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도 사촌간인데 어, 우리 어머니, 당신의 이모인 우리 어머니와 함께 와서 당신에게 이런 부탁을 합니다. 그런 어떤 배경을 깔고 우리를 예수님이 영광을 받으시면 좌우편에 좌의정, 우의정 뭐 이런 어떤 그런 자리에 우리를 앉혀주십시오라고 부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심이 큰 사람입니다. 야심이 큰 사람은 다른 사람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이 별로 없어요. 자기 야망만을 위해서 달려가는, 그러니까 열 제자의 분노를 샀어요. 같은 동료의 분노를 살 정도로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람이, 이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나이가 들어가면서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그러면서 나이가 들어가면서 어, 어떤 마음으로 변화되었느냐 하면 사랑의 마음으로, 사랑의 마음. 그래서 요한을 가르쳐서 어, 요한이 가르치는 내용들이 계속해서 사랑하라라는 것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어, 자기의 어떤 분노하고 보복하려고 하는 마음들도 다 녹아져 내렸고, 자기의 야망을 위해서 달려가니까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어, 이렇게 돌보아주고 이런 것들 없이 무시하고 자기만을 위해서 살려고 했었던 마음들을 다 녹아내렸고, 어, 그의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을 행하는 사람, 또 사랑하라고 가르치는 사람, 그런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되는데, 어, 예, 그래서 요한을 가르쳐서 사랑의 사도 그렇게 부르기도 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된 것일까요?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변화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사랑을 더 많이 받다 보니까, 또 예수님께서 어, 사랑하시는 그런 모습들을 지켜보다 보니까, 그리고 거기에다가 성령의 은혜를 받다 보니까, 성령의 충만함을 받다 보니까 그의 마음속에 어, 사랑 아닌 미움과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 분노하면서 보복하려고 하는 것, 나만을 위해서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배려하는 마음이 전혀 없이 살았던 그런 마음들이 싹 녹아진 거예요. 싹 녹아져서 어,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 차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요한 일서에서 가장 많이 우리가 들었던 내용 가운데 사랑하자라는 거잖아요. 사랑하자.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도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 절과 오 절, 육 절 제가 읽어볼게요. 너희의 자녀들 중에 우리 아버, 우리가 아버지께 받은 계명대로 진리를 행하는 자를 내가 보니 심히 기쁘도다. 여기 진리가 뭘까요? 계속해서 읽어볼게요. 부녀여, 내가 이제 네게 구하노니 서로 사랑하자. 이는 새 계명같이 쓰는, 쓴 것, 내게 쓰는 것이 아니요 처음부터 우리가 가진 것이라. 또 사랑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 계명을 따라 행하는 것이요 계명은 이것이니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바와 같이 그 가운데서 행하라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계명을 주셨다. 그 계명이 뭐냐 하면 사랑하라라는 것인데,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계명을 지키는 것이고 계명을 지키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아, 어떻게 이렇게 되었을까? 아, 예수님을 더 많이 바라보다 보니까, 예수님을 더 많이 생각하다 보니까, 예수님과 더불어서 생활해 가다 보니까 자기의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 차게 된 겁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이렇게 힘입다 보니까 사랑하는 사람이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같이 사랑하셨다라는 사실을 더 많이 생각하면요, 우리의 마음에 어느 순간 미움이 사라지게 되고 보복심이 사라지게 됩니다. 내 야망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형편이나 다른 사람의 여건 이런 것들 다 무시하고 살았던 것들도 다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오직 내 안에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져서 다른 사람에 대한 배려하는 마음, 다른 사람에 대해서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사랑을 구체적으로 행할 뿐만 아니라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가르쳐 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전에 내려오는 말에 의하면 에베소에서 강단을 지키는 사도 요한이 나이가 많이 들었지 않습니까? 에베소에서 이렇게 구십 세 정도까지는 목회 생활을 하고, 그리고 나서 구십 세가 좀 넘었을 때 밧모섬에 유배를 당했다라는 것에 대한 것이 일반적으로 전해져 내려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오늘날도 구십 세면요 굉장히 이렇게 장수하신 분이잖아요. 물론 백 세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만 어쨌든 오늘날도 구십 세면 장수하신 분이에요. 오늘날도 어, 이렇게 예전에는 육십 세만 조금 넘어, 우리도 보면 저 어렸을 때 육십 세만 되면 시골에서 어, 장수하셨다고 막 환갑잔치 크게 동네잔치 열고 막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 예, 육십 세 조금 넘어가시면 어른들이 어, 이렇게 기력이 좀 떨어지고 활동하는 활동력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육십은 인생은 육십부터 그래가지고 지금은 활력이 굉장히 이렇게 많이 있잖아요. 이렇게 활력이 있는 삶을 삽니다. 옛날에는, 어, 옛날에는 육십 대면, 어, 저 어렸을 때 육십 넘어가고 한 육십이, 삼 세 되면 기력이 많이 떨어지고, 어, 이렇게 앓아 누우신 분들도 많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사도 요한이 살던 시대, 사도 요한이 살던 시대에 구십 세면요, 어, 지금의 구십 세와는 비교할 수 없이 기력이 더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요한이 강대상에 오르는 거예요. 어, 강대상에 오르는데, 예, 제자들이 옆에서 같이 제자들이 부축해가지고 강대상에 올라가면 강대상에서 그렇게 여러분 서로 사랑하십시다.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증거하곤 했다고 그래요. 왜냐하면 요한 일서, 이서, 삼서를 보면 사랑하라라는 말씀을 많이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니까 아, 이렇게 사도 요한이 그랬을 것이다라고 우리도 충분히, 어, 이렇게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에 내려오는 이야기에 의하면 실제로 그랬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강대상에 올라가는 사도 요한을 부축하는 제자가 한 번은 그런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선생님, 어, 사랑하라는 말 우리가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사랑하라는 말 말고 또 다른 말씀도 좀 들려주십시오. 그렇게 부탁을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강대상에 올라가면서 어, 그러니까 그런 얘기 들으면 어, 네가 뭔데, 아마 옛날 혈기 같았으면 네가 뭔데 그런 얘기 하느냐고 어, 그렇게 아마 이야기할 수도 있었을 텐데, 그 안에 사랑이 가득하다 보니까 제자가 그렇게 이야기해도 받아주는 거, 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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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지. 그러면 사랑하는 얘기를 내가 너무 많이 했나 보구나. 그러면서 강대상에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강대상에 올라가서 어, 이렇게 앉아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면서 그렇게 말문을 뗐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랬다나요. 그래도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그랬다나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예수 믿는 사람들 사랑하라는 말 너무 많이 듣지 않습니까? 예수 믿기 때문에 사랑하라라는 얘기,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는 얘기 너무 많이 듣습니다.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의뢰의 하는 얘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래, 의뢰의 하는 얘기. 어, 우리가 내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래 내가 그렇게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보다는 아이고 의뢰의 하는 얘기, 아이, 또 똑같은 얘기 하네, 그래 많이 들었던 얘기, 그 정도가 아니라 어, 이렇게 사도 요한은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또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내가 사랑하고 있지만 그래도 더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에 대해서 배웠지만 그래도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아야 됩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주님 앞에 나아가 상급을 받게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이단들은 뭐 신기한 얘기 하려고 그럽니다. 이단들은 어 이렇게 새로운 얘기 한다고 그럽니다. 이단들은 이런저런 아주 교묘한 얘기들을 많이 만들어서 이렇게 저렇게 하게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요, 그런 어떤 것들은 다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는 것, 그게 뭡니까? 사랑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의 팔 절에 보니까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스스로 삼가 우리가 일한 것을 잃지 말고 오직 온전한 상을 받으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사도 요한과 또 교회 지도자들이 했던 일이 있습니다. 그 했던 일이 뭡니까? 성도들을 가르치는 거였어요. 성도들을 가르치는 내용이 뭐였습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이렇게 사랑하셨으니까 우리를 사랑을 받은 자요, 우리가 사랑을 받은 자요, 그러므로 우리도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것에 대한 가르침이었어요. 자, 그 가르침 안에서 우리가 행한다면 우리 주님께로부터 온전한 상을 받게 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사랑은 행하지 않고 뭐 신비한 말, 뭐 교묘한 말, 뭐 새로운 말, 그것만 찾아다닌다면, 거기에만 말을 기울인다면, 그 우리의 귀를 기울인다면, 그러다가 어, 신기한 얘기, 그것이 최고인 줄 알고 그거 붙들고 싸우고 다투고 어, 그러다가 사랑을 잃어버린다면, 그러면 하나님께 받을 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고린도전서 십삼 장 우리 잘 압니다. 아, 예언도 피하고 방언도 피하고 이런 믿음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소망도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왜요? 어, 보고 있는 바, 보고 있는 바를 누가 소망합니까? 그렇죠. 내가 지금 지고 누리고 있는 것, 천국에 대한 분명한 것들을 다 천국에 살고 있는데 천국을 소망할 사람이 어디 있어요? 천국에서 이미 살고 있는데 내가 예수님의 은혜로 천국에 들어갈 것을 믿습니다. 그런데 뭘 또 믿어요? 거기 천국 들어가, 천국에 살고 있는데 또 천국을 왜 믿어요? 어, 아니, 그 안에 누리는 거예요. 그러나 어, 이렇게 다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다 모든 것은 지나가지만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사랑만 영원하다. 그렇게 어, 이렇게 사도 바울도 우리에게 가르치는 내용들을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서 우리가 읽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삶이 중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사랑하는, 그렇다고 해서 이단과 같이 막 그냥 잘한다 뭐 그렇게 할 것은 아닙니다. 내일 읽은 내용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만은 사랑한다라는 것은, 사랑한다라는 것은 격려하고 품어주고 잘 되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것이지 잘못하고 있는 것을 잘한다 잘한다라고 칭찬하는 것을 가리켜 사랑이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그 얘기에 대한 얘기는 것은 다 내일, 내일 읽은 본문에 나오게 됩니다만은 어쨌든 우리가 사람들을 계속해서 품어주려고 하고 용납해 주려고 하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사랑의 마음을 항상 유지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사랑의 품에 더 깊이 안기도록 예배하며 기도하는 자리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이 시간 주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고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를 품에 안으셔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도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받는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우리 안에도 충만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맞다라고 가르쳐주는 그런 말씀들 우리가 또 읽고 듣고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가 그 사랑에 감격하고 또 그 사랑을 배웠으니 우리도 많은 사람들을 더 많이 사랑하고 사랑을 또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르쳐줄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더 알 수 있도록 성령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을 더해 주시어서 우리는 성령에 충만한 사람, 그래서 성령의 열매요 성령의 은사인 사랑을 잘 나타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 우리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아버지는 우리가 기도해야 무엇을 기도해야 될지 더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 구하는 모든 것 위에 하나님의 은혜의 복이, 응답의 복이 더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옵나니 사순절을 살아가면서 주님을 더 많이 닮아가기를 원하는 귀한 마음이 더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을 더 잘 믿고 주님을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자 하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더 풍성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것이 설령 좀 힘들고 어렵다고 할지라도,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위치에 놓인다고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우리가 고난을 무릅쓰고 주님을 닮아가는 거룩한 영성의 사람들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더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온 세상에 평화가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온 세상이 아버지 정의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고, 온 세상이 아버지 생명을 존중히 여기는 평화로 주님 가득 채워질 수 있도록 도우셔서 아버지 전쟁도 그치고 질병도 그치고 건강한 아버지의 시민사회가 이루어지는 온 지구촌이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한국교회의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주님께서 맡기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여 충성을 다하는 교회로 더 든든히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송파은혜교회에는 이 은혜가 더 있게 하여 주시어서 은혜 받은 감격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는 교회로, 아버지 은혜 받은 아버지 교회로, 또 은혜를 아버지 베풀어주는 교회로, 아버지는 은혜 받은 교회로, 그 아버지 은혜로 많은 생명들을 살려내는 교회로 더 든든히 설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 교회 아버지 어린이부, 아버지 유치부, 청소년부, 청년부, 장년부 모든 연령층의 대단한 부흥의 불길들이 활활 타오르게 하여 주시고, 영적으로 아버지 부흥할 뿐만 아니라 어려운 시대이지만, 아버지 선교가 어려운 시대, 전도가 어려운 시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 양쪽으로 더 부흥해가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들에게 복을 내리시사 한 사람 한 사람 마음속에 아버지 하나님이여 영적으로 더 잘 되어지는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픈 성도들 주님께서 치료하여 주셔서 건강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생활이 아픈 분들에게 아버지 생활의 축복을 더하셔서 재정적으로 더 넉넉해질 뿐만 아니라 아버지 추진해가는 여러 가지 일들 속에도 축복의 열매 많이 맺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꿈을 향하여 문을 두드리고 소원을 향하여 아버지 전진해가고 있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은혜의 은혜를 더해 주시어서 지혜를 주시고 명철을 주시고 돕는 손길들도 붙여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간섭하여 주시어서 대단한 아버지의 성취와 축복의 결과들을 가지고 주님 이렇게 축복하셔서 감사합니다 간증하는 일들이 더 많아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주의 은혜의 품에 안아주시기 원합니다. 능력의 품에 안아주시길 원합니다. 기도마다 응답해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은혜의 간증들이 더 많아지게 하시고 오늘도 신바람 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의 승리의 아버지 깃발을 나부끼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여호와 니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또한 이렇게 예비하셨다, 여호와 이레, 아버지 기쁨의 찬가를 외치면서 아버지 많은 사람들에게 주님 살아계심을 나타내면서 증거하면서 살아가는 복된 생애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안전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건강함이 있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주님 닮아감이 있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